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언 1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잠언 시작합니다. 말씀원 앞에 있는 잠자 무슨 잠자인가 봤더니 교훈이라는 뜻도 있고 바늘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바늘로 콕콕콕콕 찔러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다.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슨 일 했는데 이렇게 됐더라. 기승전결도 없습니다. 그러나 한 구절 한 구절 자체가 지혜의 말씀이어서 우리에게 아주 무엇이 바른 길인지를 알게 해주는 소중한 말씀입니다. 속담도 우리에게 교훈을 주지만 그 속담의 출처를 알 수 없지요. 오늘 이 잠언은 누구로부터 왔는지 정확하게 말합니다. 1절 보니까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솔로몬 자체가 똑똑해서가 아니죠. 그에게 주신 지혜는 누가 주셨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솔로몬이 내게 지혜를 주셔서 이 땅의 백성들의 이야기를 잘 듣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잘 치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 지혜 여기에 조각조각처럼 되어 있지만 다 담겨 있으니 우리도 이 말씀을 읽으며 바로 2절과 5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지혜와 훈계를 알게 되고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지혜롭고 공의롭고 정의롭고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저희가 이 세상을 걸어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어리석은 자, 이 말씀을 읽으면 슬기롭게 된다. 젊은 자, 그에게는 지식을 주고 근신함을 준다. 현재 지혜 있는 자, 명철한 자, 학식도 더해지고 지략도 더 얻게 될 것이다. 누가요? 이 잠언을 가까이 하는 자가요. 그렇다면 이 잠언은 사람의 힘을 키우는 것이냐? 아니다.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바로 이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7절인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아멘. 우리가 살면서 가장 기초, 가장 기본으로 세워야 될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사실 이 잠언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읽지요. 따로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서점에 작은 소책자로 팔리는 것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그때그때 내가 얼마나 지략을 잘 발휘하느냐가 아니라 그때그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찾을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진짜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라고는 표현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은 이것을 멸시하죠. 그래서 오늘 말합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아비, 어미 다 똑같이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그것을 뭐래라? 들어라. 떠나지 말아라. 사람이 듣는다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지금 오늘 비가 많이 오길래 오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들리지요. 하지만 귀를 기울여 듣는 것은 또 다릅니다. 스쳐 지나가는 빵빵 소리, 라디오 소리 기억조차 나지 않지만 내가 귀를 기울여 들은 강연의 소리, 말씀의 소리는 이것을 어디로 담는 거냐면 여기 마음으로 담습니다. 제가 제 모습 떠올랐는데요. 저 대학교 가자마자 할아버지께서 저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은정아 영어 공부해야 된다. 은정아 성경을 읽어야 된다. 이 두 가지를 강조하셨어요. 그럼 전 그때마다 얼마나 대답을 잘했는지 몰라요. 네네, 네네, 그럼요, 그럼요. 하지만 안 했습니다. 영어 공부 안 했고 성경 읽는 거 좋아하지 않았어요. 귀로 들었지만 이렇게 나가버린 거죠. 하지만 감사하게도 이것이 그냥 나가버린 줄 알았는데 요 마음속에 어디 한켠에 딱 자리 잡혀 있더라고요. 하도 오래 들어서. 그래서 나중에 때가 되니까 영어도 공부하게 되고 성경을 가까이 하고 이게 가장 재밌고 가장 맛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이 오긴 왔어요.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주의 말씀을 듣는 귀가 저보다 훨씬 더 빨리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쫑긋, 그래서 이거를 마음에 받아서 어느 순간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그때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도와주세요 라고 하며 바로 말씀을 쓸 수 있는 우리 귀한 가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돼요. 저는 우리 귀한 청년들과 학생들에게도 많이 배웁니다. 제가 화가 버럭 나려고 해서 인상이 딱 굳어지려고 할 때 어떠한 귀한 친구가 웃으면서 얘기하죠. 에휴, 예수님도 그냥 두셨잖아요. 예수님도 너 왜 그래? 이렇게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 잘 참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누구에게 배우느냐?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저보다 훨씬 어린 친구들에게서 배웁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시작할 이 잠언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훈계를 잘 듣는 자, 그러면 주를 경외하는 기본이 되겠지요. 어떤 말씀 우리에게 주실까요? 내가 잘못 가고 있는 것들을 모르고 있어야 돼. 또 다시 또 나를 쳐서 콕콕 찔러주셔서 바른 길로 가게 하실 이 말씀 사모하며 내일도 이 말씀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은 정말 달콤합니다. 아버지, 이 말씀이 저희들의 귀에도 들리지만 마음으로 딱 새겨지기를 기도합니다. 어리석습니다. 지혜를 주십시오. 슬기롭게 해주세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모든 삶의 바로 기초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